작년에 그런 질문 한번 받았던 것 같아요. 에스비에스 작품 많이 하는데 뭐, 뭐 사원 아니냐 말도 나온다. 뭐 이쯤 되면 진짜 사원증을 한번 주셔도 되지 않을까. 연금 노리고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나 보고 싶었지? 놀랐어? 네 얼굴이 떠올라. 끊임없이 내가 네 생각을 한다는 거. 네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았어. 오래 기다린 거야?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. 저 놀리는 겁니까? 나 찌질이인 거 알죠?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빡쳤어요. 마음이 변했어. 내가 변덕이 좀 심해서. 왜, 왜, 왜 웃어요? 내가 그렇다니까요. 잘 지내면 되게 웃긴 사람이야 내가. 근데 왜 철벽 쳐요? 이제부터 친해지면 되죠. 대답은 yes. 좋아. 좋아요. 그렇다고 그런 표정 지을 건 없고. 아니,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을 때 들어와야지. 또 훅 들어온다. 나대지 마 심장아. 그렇게 보는 건 아주 좋아요. 결국엔 넘어와. <laughs> 하, 하하, 무혈이라고 합니다. 인맥이 최고네요. 그냥 좀 쉽게 생각했었나 봐요. 아니야, 지금 오직 입시 그리고 양명뿐. 독하게 결심했다면서요. 죄송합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제 입장을 좀 고려해달라 이 말이죠. 떠날게요. 가라. 서운하다기보다는 싫어요. 이런 상황이 끔찍하게 싫어요. 기억하세요. 저도 살아야죠. 이건 별로구나. 민망해요. 제가 뒤통수 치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. 내가 설마 그러겠냐? 아쉽다. 꼭 와. 기다리라는 얘기 못 들었어요? 기다리는구나. 중독성 있거든요. 해요. 끝까지 갑시다 지금. 그래서 돌아왔어. 만나야 될 사이긴 하죠. 만나고 싶다고. 만나야 한다고. 오늘 이게 시작인 거다. 잘 자요.
구독해 주실 거죠? 구독해 주세요.